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오늘도 자, 선외기를 가는데 대사랑 볼락은 한 발 뒤로 물리고 감성돔이랑 이 참돔 제가 흘림식으로 몇몇 낚시방을 들러가지고 조언을 조금 받아봤습니다. 며칠 사이에 와, 기온이 갑자기 떨어졌습니다. 돔은 저의 힘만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밑밥이 필요해요. 자, 오늘 대상어 여기 선외기 오는 길이 몹시 많이 설렜습니다. 흘림하시는 분들이 다 이런 생각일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자, 선외기를 타러 왔고요. 봉이 탑니다. 언제나 그렇듯 저는 하는 채로 돔을 잡으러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5분이 채 안 되는 시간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자, 조용하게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야, 오늘 날이 많이 춥습니다. 장갑을 끼고, 자, 체감 온도가 오늘 애들도 크게 움직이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볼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든 공략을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돔들은 제 의사대로 움직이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여기 밑밥과 저 청개비, 제가 여기 쇼크리더도 조금 강하게 써가지고 왔습니다. 1.25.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어제 약간 또 설레었어요. 어떻게 무슨 말을 할까. 자, 시작하기 전에 밑밥을 좀 쳐보겠습니다. 자, 바람이 약간 서쪽에서 동쪽으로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쪽 집어가 조금은 될 겁니다. 제가 풍화리에서 이렇게 볼락을 잡다가 보면 물칸에 넣어 놓으면 얘들이 한 번씩 옥수수를 뱉더라고. 오늘은 돔이 먼저 숙성 밑밥.
여기에서 제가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올 때마다 참돔을 보거든요. 잡으면 거의 대부분이 한 40 중반부터 시작을 해요. 이봐, 이건 볼락인데 역시 국산은 못 참지. 이 청개비보다 작은 볼락이. 대략 또 제가 참돔이 물리는 시간들을 이렇게 따져봤을 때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에 참돔들이 물었던 것 같아요. 그 참돔들을 지렁이가 아니라 전부 웜에 반응을 했었거든요. 역시 국산 청개비는 못 참지. 자문을 많이 구했어요. 이게 카고 형식의 약간 무거운 밑밥을 사용할지 아니면 저 흘림낚시처럼 좀 가벼운 밑밥으로 미끼와 밑밥을 동조를 시킨지. 말은 들었지만 어제까지는 제가 이해를 했었는데 막상 지금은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아, 이건 웜으로 할 때보다 더 <laughs> 숏 바이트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바이트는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아, 물이랑 지금 바람이랑 반대로 움직입니다. 밑밥을 바람이 아니라 조류를 보고 쳐야겠죠. 조류가 거꾸로 들어와요. 아하, 지금 최근 이틀 3일 사이에 기온이 엄청나게 떨어졌기 때문에 10도 이상 떨어졌거든요. 제가 볼 때 이렇게 선외기권들이 갈 수 있는 지형들은 거의 대부분 셸로권이라 봐요. 자, 그렇다 치면은 자, 기온이 수온을 변화를 많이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얕은 부분이다 그란 말이겠죠. 얘네들 굉장히 오늘 예민할 것으로. 정립이 안 됩니다. 참돔이랑 감성돔이랑 볼락이랑 같이 공략을 하려고 하니까 이 잘하면 셋 다 꽝을 맞을 수도 있을 이런 또 불안이 엄습을 하네요.
이런 잡어가 무는 거 보니까 조금만 애쓰면 참돔도 오지, 감성돔도 오지 않을까. 바닥 잘 긁었다. 물이 제 정면 방향으로 쭉쭉 나갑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끝까지 할 겁니다. 자, 밑밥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게, 선외기의 장점은 여러 곳을 옮기면서 자, 고기가 있는 곳을 찾아가는 거겠지만, 흘림 낚시를 하면 이 밑밥이라는 게 효과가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 감성돔입니다. 자, 1감성돔 했습니다. <laughs> 갑자기 여러분 기분이 좋아집니다. 우선 크든 작든 1감성돔은 했다. 이게 뭐다? 국산 청개비와 숙성 밑밥의 콜라보다. 많은 분들이 조금 불편해 할 수도 있는 이런 연출입니다만, 밑밥을 쳐서 돔을 잡겠다라는 자체가 조금 언밸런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렇게 라이트 채비로 돔 잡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많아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뭐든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어어어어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여러분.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게 감성돔인지 참돔인지. 아, 너무 멀리서 잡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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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올라와라, 올라와라, 올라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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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참돔이다. 와, 깨끗하다. 자, 이거는 여러분 보십니까? 자, 우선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 심장이 벌렁벌렁해요. 자, 제가 원하던 감성돔과 참돔, 기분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요쪽은 참돔, 요쪽은 감성돔, 빙 둘러서는 볼락. 오늘 제가 이렇게 원했던 돔들, 밤새 많은 생각과 이런 상상의 나래들을 펼쳤던 것도 있겠지만 국산 지렁이와 숙성 밑밥 덕분이다. 좋았어. 바깥쪽으로. 오늘 굉장히 춥습니다. 굉장히 추운데 아주 잠시 제가 추움을 잊었어요. 제가 올해 2023년에는 이 어복이 충만한 한 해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감히 한번 해봅니다. 자만하면 안 돼. 집중, 집중. 아이, 뭐지? 똑똑. 아이, 잔망스럽게 입질하더라 그래. 예. 어휴, 지렁이의 단점은 이겁니다. 자꾸 끊어먹어.
자, 중간 보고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9시 20분. 자, 촬영이 되지 않고 있는 시간 안에 참돔 한 마리와 감성돔 한 마리를 더 잡았습니다. 아쉬운 점이 조금 있습니다. 그것은 이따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딱 10시. 오늘 제가 원했던 컨텐츠는 지그헤드 돔 낚시입니다. 돔. 참돔, 감성돔. 우선 결과물은 참돔 2마리와 감성돔 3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제가 승패의 요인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요거 숙성 밑밥, 국산 청개비. 여기 밑밥과 저 청개비가 절반 이상은 해줬다. 고기를 모아준다는 느낌, 그리고 아, 여기에 고기가 모여 있다라는 느낌을 분명하게 들게 해준, 또 원하는 참돔들과 감성돔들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강력한 바위 두 방이 왔는데 놓쳤다는 거, 그 패배감에 조금 마음이 안 좋은데 그 이유가 이겁니다. 텅스텐 벌크 이 지그헤드 바늘을 썼는데 이 바늘 휘어진 거 보십시오. 이겁니다. 다 좋았는데 여기서 제가 아끼는 바람에 이 두 방, 야, 너무 속상합니다. 지나간 거는 뭐 지나간 대로 다 의미가 있겠죠. 이게 다 혹여나 나중에 또 비슷한 컨텐츠를 뽑게 된다면 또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이런 교훈을 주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저 친구들은 제가 다 방생을 하고, 감성돔, 감성돔, 참돔, 그 외 오케이. 자, 요거 한 마리만 챙겨가서 친구한테 전해 주겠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게 많았습니다. 재미나게 컨텐츠 한번 뽑아 보려고 했는데 좀 아쉬움이 많지만은 또 이렇게 시도하고 했다는 거에 대해 스스로도 좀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자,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봉고봉고요.